UFC 데뷔전을 갖는 코리안 타이거 이정영이 21일 인천공항 제2터미널을 통해 출국했습니다. 로드FC에서 활동하는 파이터이자 동생 이정현, 그리고 로드FC 시절부터 합을 맞춰온 김지경 코치와 함께 결전의 땅인 미국 라스베이거스로 출국했습니다. 출국 전 이정영을 만나 출사표를 들어봤습니다.
지금 공항에 와 있는데요. 2월 4일 1년 만에 경기를 합니다. 이번에 진짜 준비도 제대로 됐고 다리도 완치된 만큼 멋진 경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지켜봐 주십시오. 확실하게 피니시 시키고 오겠습니다.
RS 김태균이 복귀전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21일 아랍에미리트 무바다라 아레나에서 열린 UAE 워리어즈 47에서 필리핀의 CJ 대 토마스를 1라운드 2분 22초 만에 pounding으로 TKO승을 거뒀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레슬링에서 우위를 보인 김태균은 CJ의 오버핸드 훅을 모두 피하고 태클을 성공해 그라운드로 이끌어갔습니다. top 포지션을 유지하며 pounding을 가했고 공격을 피하려는 CJ의 움직임을 간파한 김태균이 백을 잡고 pounding을 쏟아부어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경기는 김태균이 1년 4개월여 만에 복귀하는 무대였습니다. 그만큼 승리에 대해서도 간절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김태균은 참았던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노프라블럼 김상원의 판크라스 경기 판정이 번복됐습니다. 작년 12월 24일 일본에서 열린 판크라스 340에서 김상원은 료고 다카시를 상대로 우위의 타격 실력을 선보이며 경기를 이끌어갔으나 무승부가 됐습니다. 이에 코리안탑팀은 재심을 청구했고 그 결과 20일 판크라스는 판정을 번복해 김상원의 TKO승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상원은 코리안탑팀 공식 유튜브를 통해 판정 번복 소식을 들으니 기분이 너무 좋다. 기분 좋은 것은 잠시일 뿐 다시 다가오는 시합들에 맞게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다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동행했던 전찬열 코리안탑팀 대표는 판정이 번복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기뻤다. 판크라스 측에도 감사를 표한다. 30년이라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단체의 용기에 다시 한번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재심으로 김상원은 11승 6패 2무에서 12승 6패 1무로 자신의 커리어에 1승을 더하게 됐습니다. 탑 브라이츠에 출전한 한국 선수들이 모두 패배했습니다. 21일 일본 군마현 오픈하우스 아레나 군마에서 열린 탑브라이츠 1에서 한상권은 2라운드 닥터스톱, 위정원은 1라운드 KO패, 김준석은 노콘테스트, 그리고 함께 출전한 뷰렌저릭은 판정패했습니다. 한상권의 경기가 매우 아까웠습니다. 본인의 주특기인 레슬링으로 돈첸코를 공략했고 잘 먹혔습니다. 아쉬운 건 엘보 공격에 대한 대비였습니다.
엘보 공격이 없는 로드FC가 주전장인 한상권은 엘보 공격에 노출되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결국 미간이 돈첸코의 엘보 공격으로 찢어졌고 출혈이 멈추지 않아 닥터스톱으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경기 속행에 대한 의지를 보이며 일본어로 괜찮다고 말한 한상권이었으나 상처가 너무 깊었습니다. MAXFC 라이트급 챔피언 조경재가 올해 첫 경기를 중국에서 갖습니다. 2월 3일 중국 허난성 올림픽 스포츠센터 체육관에서 열리는 무림풍 20주년 대회에서 중국 킥복싱 챔피언 왕슌리와 맞붙습니다. 조경재는 작년 1월 7일 대구에서 열린 MAXFC 컨텐더리그 21에서 일본의 요시다 린타로를 꺾으며 라이트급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이후 2023년 한 해 동안 일본에서만 3번의 원정 경기를 가졌습니다. 상대 왕슌리는 14세에 데뷔해 허난성 격투기 챔피언, 2019년 쿨룸파이트 챔피언 등을 지낸 파이터입니다. 터프한 경기 스타일로 중국 내에서 인기가 높은 프랜차이즈 킥복싱 스타라고 합니다.